올해 초등학교 두 곳의 개교가 늦어졌습니다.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의 영향이 컸는데요. 내년에는 개교 지연을 막기 위해 시교육청이 공사 발주를 두 달 이상 앞당기는 방안을 찾고 있습니다. 윤주웅 기자입니다.
올해 초 공사가 늦어져 개교를 일주일 늦추고도 수업과 공사를 병행했던 북구의 한 초등학교입니다. 공사기간이 십육 개월이었지만 유난히 긴 폭염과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 시행으로 실제 일하는 시간이 줄었기 때문입니다.
옛날에는 뭐 거의 여섯 시까지도 이렇게 근무를 하셨는데 요즘은 네 시 되면 그냥 가다 보니까 이십 퍼센트나 삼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인원이 줄어들다 보니까.
내년은 더 걱정입니다. 일곱 개 학교가 신설 중이지만 주 오십이 시간 근무에다 두 달간 레미콘 공급에 차질을 빚었기 때문입니다. 주 육십팔 시간 근무 때 학교 신축은 부지 정지 작업을 해야 하는 경우는 십오 개월, 바로 공사를 하는 곳은 십이 개월가량. 주 오십이 시간 근무를 감안하면 최소 이 개월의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.
어, 교육부 중앙투자심사위원회 전에 어, 설계 용역업자 선정을 위한 예산을 편성할 수 있도록 저희 교육청에서는 시의회의 그 적극적인 협조를.
이런 방법은 학교 신설 수요가 많은 세종시가 이미 시행하고 있습니다. 이와 함께 교육부가 학교 신설 결정을 지금보다 최소 이 개월 이상 앞당겨줄 것도 건의하고 있습니다. 교육부의 학교 신설 결정이 주 오십이 시간 시대에 맞게 조정되지 않으면 개교 지연의 책임은 정부의 몫이 될 것입니다. ubc 뉴스 윤주웅입니다.